여름철이라고 해서 수술을 받지 말아야겠다, 겨울까지 기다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추울 때, 더 힘들 때를 대비하시는 차원에서 오히려 더 빨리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훨씬 더 중장기적으로 좋은 결과를 좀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날이 더워지면 땀으로 배출되는 수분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소변을 통해 배출되는 양은 적어지는 것이 생리학적으로는 맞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내가 더울 때 아무래도 체온 조절이나 내가 좀 갈증을 많이 느끼시다 보니까 수분 섭취를 많이 늘리시는 경우가 있어요. 똑같이 수분 섭취를 하더라도, 같은 1리터의 수분을 섭취하더라도 빠르게 수분을 섭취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화장실을 조금 더 자주 가게 되십니다. 이런 두 가지 요소가 있다 보니까 여름인데 오히려 화장실에 자주 가요, 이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것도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설명이 됩니다. 아무래도 여름에 야외에서 맥주 한잔 하는 거 너무 좋잖아요. 많이들 또 즐기고 계시고. 근데 그러다 보면 특히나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배뇨근의 활성, 그러니까 펌프로서의 방광 기능도 좀 떨어뜨릴 수 있고, 그 센서를 좀 더 예민하게, 그러니까 과활동성을 올리는 두 가지 작용을 어떻게 보면 악영향을 동시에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름밤에 맥주 한잔하고 주무셨을 때 야간요가 굉장히 심해지더라, 소변이 갑자기 좀 안 나오더라, 이런 경우들도 실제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. 혈압 조절의 한 방안으로 이뇨제를 드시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뇨제를 드시다 보면 소변으로 배출되는 양을 약을 통해서 늘리다 보니까 수분 섭취 패턴이 갑자기 바뀌었을 때 굉장히 불안정한 수분 상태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충분히 사전에 의사분들과 상의를 하셔서 약물 조절이 필요하진 않을지 사전에 알고 계신 편이 훨씬 더 안전하게 혈압을 조절하는 방식일 것 같습니다. 전립선이 여름에 갑자기 더 커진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분 섭취 패턴이 바뀌기도 하고 땀으로 배출되는 양 이상을 또 수분을 섭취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여름에 특히 요즘에는 에어컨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냉방병이라든지 굉장히 추운 환경에 있다 보면 어떻게 보면 겨울보다도 더 춥게 느끼시는 분들도 실제로 계십니다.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온도가 계속 바뀌는 그런 환경에서 더 증상이 심해지시는 그런 경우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. 여름철에 수술을 받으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은 면들도 있습니다. 전립선 비대증 수술은 과거에는 개복 수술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개복 수술 하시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아주 초거대 전립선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많이 하고 있는 아쿠아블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200~300g 정도의 초거대 전립선도 충분히 경요도, 밖에서 보이는 상처 없이 수술이 가능하신데, 그렇다고 했을 때 저희는 여름이나 겨울이나 수술하는 부위는 항상 물이 흐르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여름이라고 더 습하니까 상처가 났는데 안 좋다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으세요.
특히나 여름에 수술하신 분들의 장점은 뭐냐면 방광 기능 회복이 조금 더 빠른 경향이 있습니다. 겨울에는 아무래도 이제 신경계 활성도 때문에 조금 더 과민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수술 이후에 많이들 겪으시는 과민성 방광 증세가 빨리 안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데, 여름에 수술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물 조절의 효과도 훨씬 더 좋기도 하고 수분 조절의 효과도 많이 빠르게 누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히려 여름에 수술 받으시는 분들이 겨울을 대비하기에 더 좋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여름철이라고 해서 수술을 받지 말아야겠다, 겨울까지 기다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추울 때, 더 힘들 때를 대비하시는 차원에서 오히려 더 빨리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훨씬 더 중장기적으로 좋은 결과를 좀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면에서 여름이니까 조금 더 미뤄보자, 일시적으로 좀 괜찮아졌으니까 조금 더 버텨보자 보다는 면밀하게 자신의 현재 상태를 파악하고 맞는 솔루션을 받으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서울베스트 비뇨의학과 안치현 원장이었습니다.